네, 안녕하세요. 차트입니다. 네, 오늘도 역시 시황 먼저 보고 가도록 할게요. 자, 코스피지수는 플러스 일 점 일이 포인트 올랐고요. 외국인이나 기관이 계속 들어오고 있네요. 개인은 팔고, 그 다음에 코스닥은 이 점 이오 포인트 올랐고요. 개인이나 기관은 팔고 외국인이 많이 들어오고 있네요. 업종 상위는 생물공학, 건강관리기술, 통신장비, 그 다음에 테마 상위는 손해보험, 온디바이스 에이아이, 그 다음에 씨엑스엘. 예. 자, 오늘 상한가가 하나, 둘, 셋, 넷, 다, 열, 일곱, 여덟 정도 되는데, 자, 디와이디는, 어, 이게 우크라이나 재건주죠. 어, 그 다음에 어디 갔어? 삼부토건도 역시 그래서 올랐고, 흥국화재는 저 피비알, 어, 우량주, 보험, 금융 이쪽 올랐고, 씨씨에스는 자, 초전도체인데 결국에는 바닥까지 떨구다가, 어, 올렸죠. 이것도 이거랑 같은 맥락이고, 엔케이엠이 엄청 올랐네요. <clears throat> 이게 오만 오천 원짜리가 지금 이십몇만 원 갔으니까 뭐 거의 뭐 이거는 저기 그 뭐냐, 이차전지 그거 뭐였죠? 어, 거기랑 에, 에코프로, 어, 거기 그 급이네. 예. 차임 엔지니어링, 예. 방산재료, 음, 요건 한번 봐야 될 것 같고, 어, 쭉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환율은, 예, 아, 하락 추세네요. 어, 이게 하락 추세가 계속 가네. 예. 여기 전고점들을 뚫지 못하고 계속 하락 추세를 가는 거예요. 어, 이러다 한번 오를지 안 오를지 모르겠지만, 자, 괜찮아 보인다. 외국인들도 계속 들어오고, 어, 이제 뭔가 점차 안정을, 자, 유가도 여기서 올랐다가, 어, 움직이지 않는데, 이제 좀 뭔가 경기가 안정을 찾아가는 건가? 아, 라는 생각이 들어요. 달러 인덱스는 올랐네. 어, 이거랑 원래 비슷하게 가야 되는데 달러 인덱스, 달러 가치가 올랐다는 거예요, 딴 데보다. 근데 우리나라가 가지고 있는 달러가 뭐 안정적이거나, 그 다음에 아니면 혹시, 어, 많이 팔아서 보유하고 있다던가, 수출 관련된 비용을, 뭐 하여튼 환율은 일단 떨어지고 인덱스는 올랐네요. 인덱스는 말씀드렸죠. 기축통화국 여러 가지 여섯 개 정도의 통화를 비교해서 달러가 얼마나 가치가 있나 이걸 파악해 놓은 게 인덱스예요. 자, 금은 위에서 계속 놀고 있고요. 자, 원자재 뭐 크게 변동 없는 것 같고, 뉴스 한번 볼게요. 어, 공매도 금지 백 일 변동성만 키우고 주가 부양은 미미. 자, 변동성, 아, 못 미쳤다고? 아니, 다른 것들이 대신 많이 올랐어요. 어, 공매도 많이 친 거에 비해서 대신 다른 것들이 많이 오른 것들이 많기 때문에 공매도에 크게 관련이 없다라고 할 수는 없어요. 공매도가 그나마 금지를 시켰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조금씩이라도 오르는 거지, 아니었으면 더 힘들었을 거라고 전 보여지고요. 오늘 공시 좀 볼게요. 어, 정보통신 올랐고 올랐고 베셀도 올랐고 계약 해지네. 어, 이거는 영업이익 올랐고 영업이익 영업이익 뭐 오른 게 많네 생각보다. 에이피비성도 올랐고 여기도 어, 다 영업이익 뭐 당기순이익 이런 얘기는 안 하고 영업이익 관련해서만 쫙 나오네요. 배당, 오, 배당 좋네 이거는. 야, 대한약품 주가가 얼마인지 봐야 되긴 하겠지만. 자, 에이아이가 불 땡긴 불장 이월 만에 취소선 에이알엠. 야, 진짜 뭐 에이아이 지금 뭐 에이아이가 아, 엄청나네요. 미국장이 그렇게 돼 있으니까 지금 다 따라가는 거죠. 자, 엔데버, 어, 그 다음에 시추기업이랑 다이아몬드백 에너지 합병. 음, 자, 뭐 이거는 뭐 <clears throat> 키우면은 좋을 수 있는데, 에, 그만큼 이제 뭐라 그래야 되지? 인수합병이 커서 한 회사가 계속 먹어가서 한 회사가 결국에 다 먹어가면 결국에는 독점이라는 거밖에 안 돼요. 나중에 그러면 전체적인 에너지 값을 얘네들이 알아서 조정하는 뭐 그런 뭐, 뭐 회사가 안 좋아서 뭐 아니면 미래를 위해서 투자하고 뭐 이렇게 하는 건 좋지만 저는 뭐 경쟁사가 줄어드는 건 좋지 않다고 보여지고요. 어. 증시 호황에 어, 반도체 중심서 하이닉스 십오만 원석 안착 이렇게 써있네요. 어. 야, 많이 올랐네. 셀트리온도 오르고 뭐 기아, 삼성 오늘 많이 올랐네. 큰 게. 자, 비트코인 관련주 오만 달러 돌파 관련주 강세 참고로 보시면 되고, 에이아이, 에이아이 결국에 다 에이아이, 에이아이, 아이. 자, 에이아이 일상화 프로젝트에 팔천억 가까운 예산. 그럼 아, on-device 에이아이 관련주 한번 훑어보세요. 인터넷 찾으면 다 나와요. 관련주는 알려드리면, 아, 뭐 on-device 에이아이 관련주 치면 대충 해도 나와요. 어, 어부 반도체, 뭐 에스케이, 삼성, 에스에프에이, 제주 반도체 뭐 이런 게 되게 많아요. 어, 찾아보면 다 나오니까 이런 거는.
자, 일 본사 자회사 배당으로 마련 자사주 매입 소각. 어우씨. 자, 자사주 배당도 하고 매입 소각, 그 주주 환원 정책, 어, 이거, 이거 좋은 거예요. 어. 넥슨 어떻게 해보겠다고, 키워보겠다고, 어, 그렇게 하는 것 같은데, 어, 이거 삼 년간 매입, 그럼 주가가 오르겠죠? 소각하면. 보통은 그래요. 보통은 일반적인 경우를 얘기한 거고, 양자 과기 전원을 만들고 양자 인터넷 시연한다. 결국엔 에이아이, 양자 <clears throat> 요런 쪽, 통신 요런 거 다 이제 통신 쪽도 어느 정도 많이 오르기도 했고, 이제 다른 것들 정부가 투자하는 것들에 봐, 봐야 돼요. 요, 여기 보이시죠? 어, 자, 전기차, 어, 올해부터 가도 현대, 예. 저 피비알 중소형 보험주 잇따라 상한가. 어휴, 뭐 많이 올랐죠. 흥국화재뿐만 아니라. 예. 참고용으로만 이렇게 보시고 뉴스는, 예, 차트를 볼게요. 어, 코스피, 코스닥, 코스피부터 볼까? 자, 위치가 여기를, 아, 갭을 띄워버렸네. 예, 여기. 자, 중요한 위치가 사실 여기였어요. 여기를 뚫어버리는 순간 날라갔네. 예. 그리고 중요한 위치가 어디예요? 여기, 여기 막 부딪혔죠. 여기 요쯤이네. 예, 여기를 또 뚫어버리면, 예. 차트 왜 이렇게 됐냐? 차트 환경 설정. 추세, 이게 다 바, 왜 이거 자꾸 바뀌지? 적용, 저장 해놨는데도 불구하고. 어이씨. 자, 이렇게 돼 있다. 아, 코스피 좋다. 아, 진짜 지금 여기서 한번 바닥권 탈출했다가 올라갔다가 조정받고, 자, 다시 올라가는 추세인데, 어, 요쯤에 잡았으면 좋았을 텐데 이미 올랐죠. 그럼 여기 저항 맞고 떨어지면 위험해요. 쌍봉이 된단 말이에요. 어. 좋다고 좋아할 게 아니에요. 여기 잘 뚫어내는 게 보이느냐, 여기를 잘 뚫어내는 게 보이느냐가 중요한데, 아니라 치면, 음, 다시 밑으로 내려올 때 담으시는 게 좋긴 좋을 것 같다. 이 와중에도 종목을 잘 고르면 되긴 하죠. 코스닥은 왜 이건 또 안 보이냐? 옛날에 추세선 게 다 없어져가지고. 자, 갭 뚫었죠. 자, 지금 중요한 자리가 어디였어요? 여기, 여기였네. 예. 뚫었기 때문에 이건 더 올라갈 가능성이 높아, 높아 보인다. 네, 높아 보인다. 장은 괜찮아 보이네요. 주식 최근에 했던 거 뭐, 아, 픽셀 플러스 오 퍼센트? 이거 수익 같지도 않네. 어, 이건 이탈 거의 왔네. 오, 이탈 버리세요. 아, 좀 아깝다. 요선까진 보는 거, 요선까지 십오일선까진. 예, 십오일선까지 보세요. 십오일선까지. 조금 더 갖고 계시면 저희 이탈 한번 버리고. 자, 파워로직스 잘 가죠. 어, 어이구 잘 간다. 잘 가죠. 다른 건 뭐 볼만한 거 있나? 많이 오른 게 없어. 저 이탈했을 거고. 자, 요거 잘 가죠. 어, 여기 밑에까지 이제 언제 십일월 삼십일일 요때 분석했어요. 요렇게 요렇게 해라. 잘 가죠. 예, 잘 가네. 예, 잘 가요. 또 잘 가네. 오늘 같은 장이 많이 올랐어야 되는데. 세코닉스? 아, 이거는 여기 딱 지켜주고 올라가네. 예. 요건 이미 버리고. 씨씨에스가 와. 자, 여기서 분석을 했었는데 이렇게 골파고 그냥 가네. 날라가네. 지금 몇 번을 날라가네. 골파고. 자, 이게 완벽한 세력이에요. 이게 뭐냐면 이 세력은 개미가 너무 많이 타니까 올리, 못, 안 올리는 거야. 여긴 이미 세력이 엄청 다 요, 여기서부터 이제 물고 갔네. 이거 다 물고 간 거네, 개-, 세력이. 그러고 나서 올리려다 보니까 개미가 너무 탄 거야. 그러고 나더니 이렇게 해서, 어, 자, 요때, 요때 썼어야 되는데, 예, 안타깝네. 자, 지난 거는 지난 거고 일단 한번 봅시다. 아, 테마 같은 거 따로 탈 필요 없고 <clears throat> 한번 볼게요. 탈 필요 없고, 아, 제가 검색기를 한번 만든다 만든다 그러고 계속 못 만들고 있는데, 어, 이거 아니고 이거 한번 볼까요? 음, 화천기구. 이야, 겁나 장난하네 이거. 이야, 신용이 너무 남-, 많다. 아, 아쉽다. 아, 이거 좀 괜찮아 보이는데 이거. 이거 세력이 계속 장난치는 거거든요. 어, 이게 왜 세력이 장난친다고 생각했냐면, 잘 보세요. 여기서 세력이 다 안 나갔어. 지금 보면 외봉에서 쭉 떨어졌잖아요. 다 안 나갔는데 불구하고 여기서 계속 이렇게 해서 빨아먹잖아요, 물량을요. 어, 장난치는 거예요 지금 또 밑에서. 음, 이거는 분명히 한 번 더 오를 것 같긴 하다. 아, 야, 이거 한번 해볼까? 짧게만, 요렇게만. 여기, 여기 물리면 버리는 걸로. 유니온. 이슈 뭐 이런 거 없어요. 그냥 차트를 봤을 때, 아, 이거 돌파하고 갈 수도 있, 유니온, 유니온. 돌파하고 갈 수도 있긴 한데, 이거는 분명히 세력이 지금 아직 안 나갔어요. 갖고 있어요, 지금. 음, 디씨엠, 이구산화, 황금 에스티, 유니온 머테리얼도 같이 떠버리네. 아, 유니온만 보죠, 유니온만. 씨큐브, 휴맥스, 우리넷, 코오롱플라스틱. 이거 뭔가 재타점 같은데. 야, 이거 언제 올릴지 지금 계속 올리려고 지금 준비 중인 것 같은데, 이것도. 이게 뭐냐면 여기서 물량이 들어왔단 말이에요. 근데 외봉수 뻘고 계속 눈치 보고 있는 거야. 지금 신용이 얼마야? 사 퍼센트? 어... 아, 이것도 할, 할 만은 하거든요. 어... 딱 요렇게 보면 될 것 같긴 한데 좀 더 보죠. 오만 주, 뭐니? 오만 주. 여기 깼니? 야, 요건 안 깼네. 아쉽다. 아, 요거 한번 해봅시다. 아, 요건 요걸 깨고 한번 내렸다가 다시 여기서 올렸네, 물량을. 자, 요거 해볼 만한 자리긴 하네요. 여기까지만 딱. 켐트로스, 켐트로스, 켐트로스. 볼까, 신용? 아, 높긴 하네. 개미 떨고 갈 수도 있겠는데. 딱 이것도 그 자리네. 예. 지저분하다, 이것도. 딱 이쁜 게 있으면 좋을 텐데. 아, 참, 공구오는 앞에 거 뚫으려면, 여기 뚫어내려면 엄청 많이 가져가야 되는데, 그러니까 세력 입장에서 얘기하는 거예요. 어. 이것도 나쁘진 않은데, 예, 일단 뺄게요. 이걸로 볼까? 대동기어, 광무, 비트컴퓨터 밑에서 드렸었고, 시그네틱스 얼마짜리냐? 아이, 이거는 옛날에 드렸던 거라. 리노스. 인성정보도 지금 <clears throat> 거래량이 많이 들어왔기 때문에 괜찮네. 요게 딱 지켰네. 이건 지키는 의도가 있을 거라 전 생각을 하거든요. 딱 여기까지만 해볼 만 하거든요. 인성정보. 지켜주면 지켜주는 의도가 있다고 저는 봐요. 인성정보. 인성정보. 신용보자. 됐어, 이 정도면. 야, 리노스 옛날에 여기서, 여기서 드렸나? 어디서 드렸나 본. 이건 봐야 되겠네. 많이 올랐네. 이스트소프트. 환기는 건들지 말고. 한솔 인기 됐고. 유니퀘스트? 야, 더럽다. 너무. 차트가 더러워서 못하겠네. 에스엔유. 여기를 뚫어버리려면 더 많이 해야 되거든요. 어, 여기 한번 매집이 있었네. 아, 여기도 매집이 있고, 여기도 매집이 있고, 요거 괜찮다. 요게 신용 비율이 얼마나 되나? 오 퍼센트나 되네. 아, 조금 아쉽다. 주식수도 많고. 여기 뚫으려면 계속 내려오면서 매집을 하거든요. 한번 올라가긴 할 거예요. 근데 이거 괜찮아 보이긴 한데, 픽셀 플러스 이미 드린 거고. 야, 이게 십오 일선, 오 일선을 다 거기서 어떻게 지켜주려고 노력하네. 메커스. 자, 요건 해봅시다. 아, 요건 해볼만하네. 뭐하는 회사냐? 신용비율이 좀 높긴 하네. 자, 이걸 하는 이유는 뚫었기 때문에, 고점을 뚫었기 때문에 사실 여기까지도 봐야 되거든요. 어, 왜냐면 갭을 채우고 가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여기까지도 이렇게 채우고 갔죠. 여기 한번. 다음 갭은 여기일 수 있어요. 어, 여기까지 좀 볼 수 있으면은 요렇게 분할해서도 봐, 봐, 봐도 돼요. 메커스까지. 메커스, 메커스.
그리고 에코앤드림 어보브 여기서 드렸어요. 어보브를. 야, 진짜 딱 타점 좋았죠. 여기서 줬어요. 여기서 저런 게 딱 밑에서 바닥에서 끌어올리는 게 딱 보이는데, 이게 지금 요새 지금 이건 제가 지금 검색기 두 개만 쓰는데 하나는 눌림자리고 하나는 바닥에서 딱 끌어올리는 이제 그 변곡점이라고 해야 되죠. 어, 그, 그걸 잡는 건데, 야, 이거 뭐냐. 자, 이건 방향 틀었다. 방향 틀었다. 제타점. 어, 여기, 여기, 여기까지 보면 된다. 제타점. 메드팩도 방향 틀었어요. 방향. 메커스 빼죠. 아, 힘이, 잠깐, 메, 메커스 볼까? 아, 이거 가도 되겠다. 장이 좋으니까 뜨는 게 맞네. 핌스도 해볼만, 핌스도 여기서 줬어요. 어. 태상. 요렇게만, 어, 요렇게만 딱 하면 되겠다. 아, 오늘 좀 깔끔하네. 요 정도 안에서. 요렇게 보시면 돼요. 영상 멈춰놓고 분할가, 손절가. 여기가 분할가고 여기가 손절가예요. 여기가 분할가, 손절가예요. 잘 보시, 보시고, 네, 요렇게 하시면 될 것 같네요.